이겼는데도 이제 기분이 이긴 것 같지가 않습니다. 경기 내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, 전체적으로 다 아쉽고 이제 제가 레슬링이든 타격이든 이기는 그림이 구체적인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핑계지만 로우 같은 경우도 이제 다리가 아파서 자신감 있게 못했고 태클 방어 부분적인 것도 왼쪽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바로 스프를 쳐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아 무릎 생각하게 돼서 이제 한 박자 늦고 어, 그랬는데 이제 그런 일부분도 이제 경기적인 분위기여가지고, 부분이어가지고 제가 멘탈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런 뭐, 부분을 보완해서 다음 경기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봐서 지금 경기 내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런 부분 아직 머리에 안 들어옵니다. 경기 내용 때문에. 어, 시합 끝나고는 이제 조금 발목이나 무릎 쪽인 부분을 쉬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 우선 한국 가서 생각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 부분. 우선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어, 저희 부모님하고 저희 팀 식구들, 현성이 형, 그 다음에 같이 여기까지 와준 항상 밑에 잡아주고 케어해주는 동호 형, 그 다음에 영진이 형, 선영이 누나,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하고 묵묵히 도와주는 형들한테 이제 좋은 모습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우선 이긴 거는 다행이지만 더 잘할 수 있도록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